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2년 6월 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40장 3절로 5절 말씀을 통해서 광야의 길을 만들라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에 내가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오늘 사단법인 총회를 앞둔 저의 고백이 됩니다. 라마나잇이 주님의 마음이 있고 시선이 있는 곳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라마나에서 처음 설립할 때 불렀던 찬양이 생각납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주님이 바라보는 영혼을 나도 보고 주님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합니다. 고백하며 외쳤던 찬양입니다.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길 원했고 나의 삶이 아버지의 삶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사단법인이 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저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을 위한 아버지의 마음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수단이 목적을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일이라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찬양을 함께 부르며 첫 마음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그런 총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본문에는 소리여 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도대체 어떤 소리인가? 그 상황을 우리는 기억해 봐야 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39장까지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40장부터 포로 중에 있는 백성들을 향해 선포하라고 하면서 40장 1절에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위로를 마음에 닿도록 말하고 외치면서 말하라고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금 멈춰서 이사야가 소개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해 봐야 합니다. 그분은 끊임없이 말씀해 오신 분입니다. 오늘 이 예언도 43번째 예언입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를 일으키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묵상하게 됩니다. 아멘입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 말씀은 이렇게 고백됩니다. 3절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포로된 이스라엘 입장에서 살펴보면 놀라운 위로의 소식임을 알게 됩니다.
포로된 백성을 구출하러 오는 한 임금에 관한 약속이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되어 강제로 이주당해 노역에 시달리는 그들을 해방하기 위해 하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라는 명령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을 막을 그 어떤 왕도 없으며 어떤 군대도 없으며 어떤 권력도 있을 수 없음을 찬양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으로부터 외치는 자의 소리로 왕이신 주님의 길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포로된 백성의 해방자로 오시는 왕을 위한 길을 마련하라는 외침을 지금 본인이 들었고 그것을 또 전달하고 있고 오늘 부족한 종이 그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서라면 광야의 길을 새로 만들어서라도 사막의 대로를 준비해서라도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시는 분이심을 강력한 의지로 선언하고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노역의 때가 끝났고 두 배로 벌을 받았지만 그들의 앞에 존재하는 것은 사막이고 광야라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절망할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위로하시며 이 위대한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단법인 총회로 나가는 이날 주님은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는 음성을 주십니다. 이사야가 들었고 그 길을 걸어 포로귀환의 길을 만들었듯이 오늘 부흥을 잃어버리고 사막에 갇혀버린 이 땅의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에게 광야에 여호와의 길을, 여호와의 부흥의 길을 예비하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 음성을 들었고 오늘 나는 그 선지자의 외침을 통해 시공간을 초월해서 2022년 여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오늘 본문은 성취되었습니다. 광야에 새 길을 내듯 하나님은 상상치 못할 방법으로 앗수르와 바벨론을 패망케 하고 고레스를 통한 해방이 성취되게 하셨음을 묵상케 합니다. 물론 고레스가 바벨론 포로된 이스라엘의 해방자로 왔지만 이스라엘을 죄로부터 해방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좀 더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본문의 진정한 성취는 세례 요한을 통해 선포된 것처럼 죄악에서 우리를 구출하러 오신 새로운 왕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완성되어진 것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은 사막에 갇혀 도저히 희망 없는 포로된 이스라엘을 향해서 외치고 계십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외치는 자의 소리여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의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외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이렇게 5절에 선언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이지요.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 부분이 큰 울림이 됩니다. 사단법인 총회의 날 주님은 다시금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늘 부흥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모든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이 이 놀라운 부흥을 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막이든 광야든 어디든 길을 만들어내시고 그곳을 여호와의 영광으로 세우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함께 보리라. 나만 보았고 들었던 소식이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심으로 함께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입니다. 주여, 모든 육체가 이 놀라운 광경을 함께 보게 하소서 고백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바로 이 꿈을 꾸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어떠하다고 그것에 위축되거나 포기하거나 뒤로 물러가는 자가 아니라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아멘이지요. 라마나의 선교회는 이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도 이 길을 걸어내어 모든 육체가 여호와의 영광을 함께 보는 그 자리에 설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사단법인이 되는 이날 이 말씀으로 축복해 주심에 큰 힘이 됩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보여준 이 말씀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며 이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회로 세워가겠습니다. 주님 인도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로하시며 길을 내시는 길 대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길이신 주님을 따라 길을 만들라 명하신 주님을 또한 찬양합니다. 비록 그곳이 광야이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기쁨으로 이 길을 걷겠습니다. 주님이 영광을 함께 보게 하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날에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광야의 길을 만들라. 인생은 어디나 광야가 존재하지요. 그 광야 속에 길을 만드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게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 생각됩니다. 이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 그곳이 가정이든 또 직장이든 또 사업체든 학교든 그곳이 어느 곳든 광야의 길을 만드는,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을 함께 보는 꿈을 갖고 믿음으로 정말로 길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